Yo, one day it will all make sense. 모두 다 말이 될꺼야. 때로는 안 좋았던 일도 시간이 지나보면 너에게 좋은 작용이 돼서 좋았던 일로 변하는 경우도 있고 그 반대도 있어. 지금 날씨가 흐린데 어떤 날은 날씨가 맑고 흐리기 때문에 맑음을 기다리는 거고 뭐 그런 거잖아. 맞고 틀린 건 있지 않아. 그저 선택과 믿음만 있을 뿐이야. 자기가 믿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. 그러니까 다들 고개를 들고 계속 움직여. 그리고 한 가지 더 할 말이 있는데 You gotta love yourself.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돼. 그때 그 빈 공간을 자기 자신을 사랑함으로 채우지 않으면 그걸 누가 채워줄 수 있겠어. 남으로 채우려고 해도 결국에는 그 사람과 멀어질 뿐이고 매달리고 너 자신이 상처받을 뿐이야. 그러니까 you gotta love yourself. 계속 고개 들고 일어나. 앞으로 가자.